안녕하세요. 엄여사입니다. 에어프라이어로 해보는 만만한 홈베이킹. 오늘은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맛있는 마가렛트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하실 재료는 포도씨유, 땅콩버터, 밀가루, 옥수수 전분, 아몬드가루, 베이킹파우더, 설탕, 올리고당, 계란 2개입니다. 계란 2개 중 1개는 노른자, 흰자를 모두 사용하고 다른 1개는 노른자를 먼저 사용하고 흰자는 나중에 쓸 거니까 다른 그릇에 분리해주세요. 저는 귀여운 고래 그릇에 흰자를 담아둘게요. 마가렛트를 버터로 만들면 훨씬 바삭하고 고소한데 마가레트라기보다는 땅콩맛 사브레에 가까운 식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도씨유나 카놀라유, 올리브유 등 기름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버터보다 가격도 싸고 다루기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실온에 둔 땅콩버터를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거품기를 이용하셔야 금방 풀립니다. 이렇게 멍울 없이 잘 풀리고 나면 설탕을 넣어서 또 저어줍니다. 설탕이 다 녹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기에 계란을 넣어주시고요. 제가 정말 열정적으로 저어주고 있죠. 힘들어서 못하겠네 싶으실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돼요. 계란이 분리되지 않고 반죽에 잘 어우러질 정도로만 저어주시면 돼서 절대 힘들지 않습니다. 심지어 밀가루와 전분가루, 베이킹파우더도 채치지 않고 그냥 넣고 아몬드 가루도 채치지 않고 그냥 넣어주셔도 돼요. 정말 정말 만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가루 재료를 다 넣고 난 뒤에는 거품기 대신 스패츌러를 이용해 주시고요. 반죽의 숫자 12를 쓰듯이 가운데를 아래로 두 번 긁어주고 한번 휙 저어주고 다시 한번 보시죠. 112를 쓰듯이 아래로 긁어주고 휙 이렇게 해주셔야 글루텐이 생기지 않고 바삭한 쿠키가 돼요. 111, 1111 긁고 한 바퀴 휙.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날가루가 보이지 않고 반죽과 잘 어우러지게 됩니다. 손으로 반죽을 한 덩어리로 만들어주세요. 바닥에 밀가루를 살짝 뿌려주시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는데 밀가루가 많아지면 텁텁한 밀가루 맛이 날 수 있으니까 조금씩만 사용해주세요. 반죽은 20g씩 분할해줍니다. 무게까지 일일이 재는 건 진짜 오바다 싶으시죠? 그런데 반죽의 크기가 같아야 같은 시간 구웠을 때 비슷한 결과를 낼 수가 있어요. 집에 저울이 있다면 가능한 같은 무게로 나눠주세요.
자, 에어프라이어를 예열해 둘게요. 예열을 잘해주면 좀 더 짧은 시간에 균일하게 쿠키를 구워낼 수가 있거든요.
그냥 살아요. 아무도. 아무는 싶은 것만 하고.
화씨 320도, 섭씨 160도에서 5분 돌려줍니다. 예열이 되는 동안 반죽을 동그랗게 굴려준 뒤 손바닥으로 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반죽의 표면에 금이가 있으면 구워지면서 그 부분이 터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동글동글 매끈하게 잘 굴려주세요. 베이킹용 팬에 테프론 시트나 종이 호일 깔아주고 반죽을 올려줍니다. 반죽의 지름은 4cm 정도가 적당한데요. 제가 좀 더 얇고 넓게 눌러서 만들어 봤더니 에어프라이어의 바람 때문인지 반죽이 조금 휘어지고 예쁘게 모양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얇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아직 굽기 전인데 반죽의 윤기가 잘잘 이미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아까 따로 담아둔 흰자, 고래 그릇을 다시 준비해 주시고요. 칼로 반죽 윗부분에 격자 무늬를 내주는데 과감하게 선을 내주셔야 다 구워진 뒤에도 모양이 남아있어요. 격자 무늬를 다 낸 뒤에는 흰자를 발라줍니다. 이렇게 준비된 반죽을 예열해둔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주세요. 화씨 320도, 섭씨 160도에서 3분을 구웠더니 아직 색이 나지 않고 반죽이 단단해지지 않아서 2분 더 구워줍니다. 총 5분을 돌렸더니 정말 예쁘게 구워졌죠? 에어프라이어는 열선이 위에만 있어서 반죽의 윗부분은 예쁘게 색이 났지만 바닥은 아직도 이렇게 허연 상태예요. 그래서 이대로 꺼내지 않고 반죽을 다 뒤집어 줄게요.
버리는 거.
아직 열기가 남아있고 바스켓 부분이 뜨거우니까 데이지 않게 조심하세요. 다 뒤집어준 뒤 다시 화씨 320도, 섭씨 160도에서 2분 구워줍니다. 짠! 진짜 마가렛트랑 정말 비슷하죠? 잘 구워진 쿠키를 꺼내서 한 김 식혀주시는데 이런 식힘방에 식혀주시면 가장 좋고요. 없다면 그릇에 올려서라도 꼭 식혀주세요. 쿠키는 다 식혀서 먹어야 제대로 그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차 타고 40분 걸리는 한인마트에 가서 진짜 마가렛트를 사왔어요. 그리고 이건 에어프라이어로 만든 마가렛트입니다. 어때요? 사이즈 정말 똑같고 모양 정말 비슷하죠? 제가 만든 게 색이 조금 더 진하지만 속은 훨씬 더 실합니다. 결정적으로 맛은 거의 똑같았어요. 땅콩버터의 고소함이 살아있고 바삭 촉촉. 마가렛트는 뭐니뭐니 해도 우유랑 먹어야 제일 맛있지 않나요?
그래, 바로 이 맛이야.
영웅아, 마가렛트 먹어라.
오늘 만든 마가레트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리얼 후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